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유월부터는 여름산행을 하게 되죠. 여름산행도 겨울 못지않게 힘듭니다. 덥다고 산에 안 갈 수는 없고 가더라도 계곡이나 물가 근처의 산행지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산행하고 내려오면서 잠시 땀을 식힐 수 있는 계곡이 좋은 산행지 몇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대부분 알려진 곳이지만 여름 산행지 선택에 참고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요즘에는 국립공원이나 일부 계곡은 식수원으로 사용하거나 산림보호 차원에서 통제하는 곳이 많죠. 이런 곳은 지켜주시고 우리 모두의 바람처럼 이런 맑은 환경이 오래도록 남아있으려면 우리가 머물거나 지나간 자리에는 아무런 흔적도 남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교통편과 좀 더 상세한 코스 안내는 아래 더보기에 별도로 적어 놓겠습니다. 먼저 소개할 곳은 여덟 개의 뾰족한 암봉으로 이루어진 영덕에 있는 팔각산과 산성골 계곡입니다. 팔각산 산행은 대부분 팔각산장에서 시작해서 정상에 오른 뒤 다시 팔각산장으로 내려와서 옥계 계곡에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소개할 코스는 팔각산 정상에서 파평윤씨 묘와 독가촌을 지나 산성 계곡길을 따라 산림욕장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산행거리는 약 십 킬로미터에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이곳은 옥계 계곡이 유명하죠. 그래서 여름철에는 팔각산장으로 원점 산행을 하고 옥계 계곡에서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다만 이곳이 많이 알려진 유원지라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편입니다. 이에 비해서 산성골 계곡은 산행하고 내려오다 만나는 계곡이라서 산행하지 않고 이곳을 찾아 들어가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한가한 계곡 풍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팔각산 정상에서 파평윤씨 묘를 지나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진행하면 천혜의 자연 환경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산성골 계곡을 만나게 됩니다. 지형적인 영향도 있겠지만 울창한 초록숲이 물에 비쳐서 물 색깔이 옥색빛을 띠고 있습니다.
날머리까지 약 삼 킬로미터의 계곡길을 걷는데 잔잔하고 평탄한 길이 이어지다가도 어느 순간에는 협곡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울창하고 깊은 오지를 걷는 듯한 산성골 계곡을 소개합니다. 다음에 소개할 곳은 삼척과 울진의 경계에 있는 높이 구백구십구 미터의 응봉산과 우리나라 최고의 계곡이라 할 수 있는 용소골 덕풍계곡입니다. 응봉산은 대부분 덕구온천이나 덕풍산장 입구에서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할 코스는 산장에서 시작하는 코스인데요. 정상까지는 오르막이 심해서 천천히 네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정상에서 작은 당기골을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내려가야 덕풍계곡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산장까지는 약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다만 매표소에서 산장까지는 소형차로 접근이 가능하지만 일과 시간에는 통제를 합니다. 그래서 일과 시간 이전에 통과하거나 아니면 걸어야 되는데 왕복 십 킬로미터를 걷는 것이 만만치 않죠. 이럴 때는 마을 주민의 차량을 지원받아서 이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들머리에서 덕풍계곡 삼형소 갈림길까지 여섯 시간 가까이 힘든 산행이었다면 지금부터 약 구 킬로미터의 덕풍계곡은 그야말로 천국의 시간입니다. 다음은 충북 괴산의 막장봉과 쌍곡계곡입니다. 제수리치에서 막장봉으로 오르는 구간과 능선에 있는 암릉 산행을 즐긴 후에 쌍곡계곡에서 땀을 식힐 수 있는 산행입니다.
산행 코스는 제수리치를 출발해서 막장봉에 오르고 심요사리골을 지나 쌍곡 계곡으로 하산하는 약 구 킬로미터의 코스로 다섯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막장봉에 오르는 동안 이빨바위, 투구바위 같은 재미있는 바위들을 만나게 되고 능선에서 바라보는 주변 조망도 참 좋습니다. 정상에서 심요사리골을 지나면서 계곡이 시작됩니다. 아무래도 계곡 위쪽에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한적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시원한 계곡에서 땀을 식히면서 산행의 피로를 풀기에 적당한 곳이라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 다음에 소개할 곳도 괴산에 있는 명소 중에 한 곳인데요. 아가봉과 옥녀봉 그리고 갈론구곡입니다. 옥녀봉은 높이 오백구십구 미터, 아가봉은 오백삼십팔 미터로 속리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고 아래쪽에 멋진 계곡도 있으면서 산세도 참 좋은데요. 주변에 군자산이나 화양계곡에 가려져서 좀 덜 알려진 곳이기는 합니다. 산행 코스는 행운 민박을 출발해서 아가봉과 옥녀봉을 지나 아홉 곳의 볼거리가 있는 갈론구곡에서 땀을 식히고 갈론교로 하산하는 약 팔 킬로미터 전후의 코스입니다. 아가봉은 성제봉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옥녀봉을 지나 갈론구곡으로 내려가면 울창한 숲속에 있는 깨끗하고 시원한 계곡을 만나게 됩니다. 이곳에서 산행의 피로를 씻을 수 있습니다.